우리는 매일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. 절제 수술이 필요한 시점에서 지방병원에서 좀 더 빠르게 받아야 할지, 메이저 병원에서 추후 관리를 해야 할지 고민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환자의 상황마다 결론이 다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간단한 절제술의 경우 메이저나 지방병원의 차이가 크지 않은데요. 하지만 반대로 수술 자체를 고민 중이거나 환자와 보호자가 불안한 경우에는 꼭 추가로 소견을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서울의 주요 병원에 연락을 하셔서 예약 일자가 빠른 곳으로 내원하시면 적절하겠습니다. 수술을 잘 마치셨다면 그 후가 중요합니다. 수술 후 최소 한 달 정도는 회복에 집중해야 하기 때문에 감염을 조심해야 합니다. 특히나 날음식, 조리되지 않은 것, 보관 상태가 의심스러운 음식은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. 특히나 B형 간염 보유자는 더욱 유의해야 합니다. 간암 환자의 핵심 과제는 잘 먹고 잘 배출하는 것입니다. 편안한 몸 상태는 곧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듭니다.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의 치유 계획을 세워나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.